유비가 서천을 얻자 손권은 형주를 뺏기 위해 제갈량의 형 제갈근을 이용했다. 손권은 제갈근의 온 식소를 투옥하고 형주를 반환하라며 비열하게 협박했다. 가족이 몰살당하게 생겼소. 제갈근은 유비 앞에 엎드려 피눈물을 흘렸다. 제갈량의 간곡한 청에 유비는 형주 삼군을 돌려주라는 서신을 관우에게 보냈다. 그러나 형주를 지키던 관우는 황실의 땅을 줄 수 없다며 유비의 명을 거절했다. 노숙은 관우를 죽이려 육구로 유인했고 아들 관평은 함정이라며 필사적으로 말렸다. 관우는 미소 지으며 단칼 한 자루만 찬 채 비장하게 강변의 배에 올랐다. 거친 파도를 가르며 무신 관우가 홀로 강을 건너왔다. 육구에 도착한 그의 위엄 앞에 매복했던 동오의 자객들은 공포에 질렸다. 노숙의 궤변을 호통으로 꾸짖고 그를 인질 삼아 당당히 적진을 빠져나갔다. 단 한 자루의 칼로 동오를 굴복시킨 관우, 그는 영원한 무신의 상징이 됐다.